안녕하세요. 올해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어, 내년 일월 삼일까지 이스라엘, 그리고 내년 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튀르키예를 일주하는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가 진행됩니다. 아, 열린다성경 스터디 투어는 단순한 성지순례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한 시간 반씩 성경과 인문학을 주제로 공부한 뒤 현장을 답사하는 기독교 인문학 여행입니다. 자세한 일정과 아, 다녀오신 분들의 생생한 후기는 아, 영상 하단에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세계사 and 교회사, 세계사와 함께 푸는 스토리텔링 교회사 시간입니다. 중세 역사, 중세 교회사 거의 이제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이 멸망하는 사백칠십육 년부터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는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중세 천년의 역사를 크게 네 개의 이정표, 유스티니아누스, 그리고 샤를마뉴, 그리고 그레고리우스 칠 세, 그리고 이노센트 삼 세를 중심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노센트 삼 세, 중세 최대 전성기를 구가했던 교황 이노센트 삼 세가 주창했던 사 차 십자군 살펴볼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십자군 전쟁은 총 아홉 차례에 걸쳐서 이백 년간 산발적으로 진행됐다고 했죠. 오늘은 이제 최악의 십자군으로 불리는 사 차 십자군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사 차 십자군, 최악의 막장 십자군이라는 제목으로 <laughs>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천백구십팔 년 삼 차 십자군의 영웅인 영국의 사자왕 리처드가 죽기 일 년 전입니다. 아, 천백구십팔 년 이때 중세 역사에서 가장 파워가 센 교황 이노센트 삼 세가 즉위합니다. 보통은 이 콘클라베 투표에서 몇 차례 투표를 통해 결정되지만 이번에는 첫 번, 첫 번, 첫 번 투표에서 단번에 교황으로 선출됩니다. 그는 뭐 가톨릭 교회의 에이스 중에 에이스였고요. 서른여덟 살의 젊은 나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 그가 남긴 명언이 유명합니다. 아, 제후들은 황제를 직접 선택할 권리를 갖는다. 하지만 그 사람이 황제의 관을 쓸 자격을 갖추었는지 판단은 교황이 한다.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또 중요한 건 교황은 태양이고 황제는 달이다. 뭐 이런 말을 했어요. 아, 그러니까 황제권을 넘어서는 교황권이 우뚝 선 교황권, 이런 것들을 잘 보여주는 그 시기가 바로 요 교황 이노센트 삼 세 시기이죠. 자, 당시 성지의 상황, 십자군 왕국의 상황을 살펴볼 텐데요. 어, 리처드와 살라딘 강화 덕에 안전하게 성지순례가 가능했죠. 하지만 이걸로 만족을 못한다는 겁니다. 성도 예루살렘이 여전히 이슬람의 지배에 있다. 아, 게다가 아, 삼 차 십자군은 교황 대리가 동행하지 않은 아, 세속 십자군이라 전혀 인정할 수 없다. 요게 이제 당시 교황청의 입장이었죠.
자, 이슬람 측 반응은 어땠는가? 이슬람 측 상황은, 자, 천백구십삼 년 살라딘이 죽습니다. 그리고 나서 살라딘의 아들들이 서로 다퉈요. 근데 내분이 일어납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어, 이슬람 쪽 이 태수들은 살라딘의 동생, 에, 동생인 알 아딜에게 술탄 즉위를 요청합니다. 하지만 그는 형의 아들들이 하도록 계속 고사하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천이백 년 마지못해 술탄으로 즉위하게 되죠. 그리고 천이백십팔 년까지 십팔 년간 이제 술탄 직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자, 천백구십팔 년 이노센트 삼 세 교황직 차지하자마자 곧바로 성지 회복, 예루살렘 회복을 위해서 외치면서 십자군을 제창하게 된다. 하지만 리차드 등 이 서유럽의 에이스가 총 출동했던 초호화판 삼 차 십자군 어떻습니까? 결과는 썩 좋지 않았다. 우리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대로 삼 차 십자군은 그야말로 시작은 창대했지만 끝은 굉장히 미약했다. 이게 반대가 돼야 되는데 시작은 미약했지만 끝은 창대해야 되는데 아, 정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는 그런 걸 보여주는 게 삼 차 십자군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지난 세 번의 십자군을 통해서 볼 때 교황 말대로 해봤자 돈과 병력만 날리고 이득도 하나도 없는데 거길 왜 가는가? 이게 이제 당시 유럽의 군주들의 시큰둥한 반응이었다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어, 교황 이노센트 삼 세는 어디에 주목을 하는가? 바로 쌍파뉴에서 벌어진 마상 창시합, 거기에 한 설교승을 보내서, 어, 십자군을 제창하게 되죠. 교황은 머릿속에 뭐가 있었는가? 유일하게 성공했던 그 일 차 십자군, 그 일 차 십자군 때처럼 왕이나 황제 전혀 참가하지 않았죠. 오로지 지방 영주들, 제후들만으로 구성된 그 제후 십자군을 머릿속에 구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사도 정신에 꽂힌 요 마상 시합을 막 끝내고 한껏 고무된 영주들 그리고 기사들에게 현장에서 즉석 설교를 한 것이죠. 결국 목적지는 이제 살라딘이 창건한 아이유브 왕조가 있는 그 근거지 이집트로 정해집니다. 그럼 왜 이집트인가? 왜 성지 회복인 예루살렘이 아니고 왜 이집트인가? 자, 성지를 회복한다 해도 이집트가 건재하면 어떻습니까? 유지가, 유지가 힘들겠죠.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로 이, 이집트는 굉장히 부유한 국가였거든요. 당시, 지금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당시 이집트가 최고의 곡창지였습니다. 그 부유한 이집트는 어때요? 전리품도 상당히 많으리라 기대했던 거죠. 자, 이동 경로는 해로, 해로로 정해집니다. 왜냐? 이전 경험에서 봤을 때 육로는 원정로 상에 있는 그 현지 세력과 갈등을 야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을 경험으로 알았던 거죠. 또 위험도 많이 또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아, 뭐 우리 살펴본 대로 어, 어떻습니까? 아, 살레, 살레프 강을 건너다가 신성로마 제국 황제 프리드리히 일 세가 익사하는 뭐 그런 사고도 발생한 거 이미 언급드린 것처럼. 자, 그래서 바닷길로 해로로 가려고 하는데 그렇다고 문제가 없던 게 아니다. 문제는 타고 갈 배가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모든 문제가 이제 어그러지기 시작하는 그 단초가 되죠. 그래서 자체 함대가 없기 때문에 해군력이 강했던 이탈리아의 해상공화국에게 하나하나 노크를 하죠. 다 물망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다 거절해요. 제노바도 거절하고 마지막에 이 베네치아 공화국과 협상을 하게 되는데 결국 협상이 최종 타결된다. 그 협상 조건은 뭐였는가? 바로 삼만 삼천오백 명의 병력을 우리가 모으겠다. 자, 그 병력을 실어나를 배를 좀 만들어 달라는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구 개월 정도, 어, 그 보급, 식량과 같은 보급을 책임져 달라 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에 대한 조건으로서 십자군은 은화 삼, 팔만 오천 마르크를 주겠다. 그리고 점령지의 일부를 떼어주는 조건으로 계약이 타결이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천이백이 년 유월 베네치아에 집결해서 함께 출항하기로 다 결정하고 헤어졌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 삼만 삼천 명, 오백 명이 모이기로 했는데 막상 현장에는 몇 명이 모였는가? 계획의 절반밖에 되지 않는 만 이천 명이 집결한 거예요. 아, 협상 당시 십자군들의 허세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실제로 영주들이 그 이후에 상황이 악화된 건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삼 차 십자군 초호화판으로 출정했던 그 삼 차 십자군의 실패로 인해서 유럽 군주들은 전반적인 비협조적인 분위기로 인해서 병력 모집에 실패한 것은 확실합니다. 이때부터 문제가 꼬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베네치아의 도제, 일종의 대통령, 뭐 총수입니다. 아, 도제인 엔리코 단돌로는 어땠는가? 자요, 어, 십자군 운송 사업에 마치 국운을 걸다시피 해서 철저하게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무려 오백 척의 함대, 삼만 사천 명가량을 이제 실어 날라야 되고 또 구 개월간 보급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오백 척의 함대를 철저하게 준비한 거예요. 약속대로. 자, 이게 어느 정도로 많은 건가 상상이 안 가시죠? 자, 프랑스의 루이 구 세가 추진한 칠 차, 팔 차 십자군이 있거든요. 그것도 배를 타고 갑니다. 그때 각각 서른여섯 척 그리고 서른아홉 척의 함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근데 지금 오백 척이다. <laughs> 오백 척이다. 상상이 가십니까? 한 열다섯 배 가까이 되는 그런 함대를 준비한 거예요. 베네치아는. 약속을 철저하게 지킨 것이다. 자, 이것을 위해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베네치아는 무려 일 년 반, 그러니까 십팔 개월간, 음, 해상국가잖아요. 근데 장사하는 것도 딱 멈춘 거예요. 그 상업활동을 중단하면서 약속을 끝까지 지켰다. 만약에 여기, 여기에 나가리 되면, 이 사업이 나가리 되면, 이 십자군 운송 사업이 나가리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국군이 휘청, 휘청할 판이었다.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출항이 점점 늦어지면서 어때요? 베네치아 공화국의 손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죠. 그런 가운데 십자군 지도부는 점점 초조해집니다. 자, 이런 가운데 베네치아가 팔월경 타개책을 제안하죠. 그것은 뭔가 자라 항구를, 어, 자라 항구 공략을 함께 해주면은 비용을 퉁치겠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라, 자라. 자라 항구는 어딘가? 여기가 베네치아죠. 베네치아. 자라 항구 여기 있습니다. 자라 항구. 자, 여기 원래 베네치아령이었는데 여기, 요게, 에, 그 최근에 헝가리령으로 넘어가서 계속 베네치아 함대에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네치아는 이제 해상 국가로서 해상 무역을 해야 되는데 이 아드리아해를 빠져나와야 되는데 자꾸 이 자라에서 해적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공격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제 에, 베네치아는 이제 지상군이 없잖아요. 배만 있고. 자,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 십자군 측에서는 어떤가? 어차피 놀고 있는 이 대병력을 이용해서 돈을 벌어서 좋고, 또 베네치아 측은 어떻습니까? 아, 지상 육군, 육군 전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함께 공략을 해준다고 하면 어때요? 아, 거기를 이제 빼앗게 되면은, 음, 해상무역의 교통로, 아드리아해를 빠져나오는 중요한 그 요충지를 확보해서 좋고 한 거죠. 하지만 문제가 뭡니까? 문제가 있죠. 심각한 문제가 있죠. 아, 바로 십자군이라고 하는 공개적인 간판을 달고서 어때요? 돈이 없다는 이유로 같은 기독교 도시를 약탈한다. 이거는 완전히 개막장 드라마인 거죠. 개막장 상황의 비난, 요거는 감수해야 될 몫이라는 겁니다. 자, 얼마 전 이 베네치아령에서 헝가리령이 된 이 자라, 여기를 수복해야 되는데 여기는 아드리아해를 빠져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무역 항구였다. 아, 여기를 수복하기 위해서 이 엔리코 단돌로, 당시 베네치아 공화국의 도제였던 단돌로는요, 이 도시와 전투 중에서 한쪽 눈을 실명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다. 그래서 아, 엔리코 단돌로는 이 십자군을 이용해서 어떤 개인적인 복수도 할 겸, 또 베네치아 전 공화국의 국익도 어, 추구할 겸, 이런 목적 가운데 자라 공략을 제안한 것이다. 시월 팔일 이제 베네치아를 출항합니다. 그리고 한 달 항해 끝에 십일월 십일경 도착을 하죠. 자, 그 지역이 굉장히 해안선이 복잡하고 절벽 등 지세가 굉장히 험하다. 거기다가 또 뒤쫓아온 교황의 특사가 아, 맹비난을 하게 되죠. 이러면서 자라 공격은 이제 주저, 주저하게 됩니다. 당연히, 당연히 교황이 반대하겠죠. 자, 십일월 이십삼일 하지만 이들은 결국 자라를 함락합니다. 당연히 교황 이노센트 삼 세는 완전히 격노하게 되죠. 왜냐? 자신의 이름으로 결성된 십자군인데 이들이 완전히 탈선해도 보통 탈선한 게 아니죠. 완전히 상식 밖의 행동을 한 거예요. 이것은 자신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사 차 십자군과 이 베네치아 도제, 베네치아 국민들 전체를 어때요? 파문, 파문해버립니다.
하지만 십자군은 해산되지 않습니다. 아, 교황의 서신, 파문했던 교황의 서신은 은폐되고 이 현지에 참전했던 성직자는 자체적으로 사면령을 내려버려요. 괜찮다, 괜찮다 그러는 거예요, 지들끼리. 이건 명백한 월권 행위였죠. 하지만 이미 돈맛을 본 십자군들은 교황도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통제 불가능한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자, 이 십자군이 자라 항구에서 겨울을 보내고 있을 때 비잔틴 제국의 황태자가 도착해서 정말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제안을 합니다. 이 황태자의 아버지가 황제인데 그 황제, 그 황제 이사키우스 이 세라고 하는 황제인데요. 아, 바로 그 황제의 그 형이 어때요? 형이 동생의 황위를 빼앗고 동생의 두 눈을 뽑아가지고 감옥에 가두고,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아들 이 황태자도 감옥에 가두고 했는데 어때요? 아, 이 아들 황태자가 간신히 예, 탈옥을 해가지고, 어, 십자군에 찾아와서 눈물로 눈물로 탄원을 한 거예요. 그 뭐라고 하는가? 아, 십자군이 행선지를 저 이집트로 가지 말고 우리 콘스탄티노플로 와서 저 쿠데타를 일으킨 저 큰 삼촌을 좀 몰아내고 자기 아버지를 다시 황위에 올려주면, 앉혀주면, 그럼 자기가 뒤를 이어서 또 황, 어, 황제가 될 거 아니에요? 그것만 해준다면, 아버지의 황위, 제위, 복위만 도와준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십만 마르크를 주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십만 마르크. 자, 십자군 전체 비용이 어땠습니까? 오백 척 함대에 대한 비용이 팔만 오천 마르크로 계약을 했는데, 와우, 거기 몇 배입니까? 이십만 마르크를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 돈뿐이 아니고 이거 더 결정적인 건 뭐냐? 와, 이것만 해주면 우리가 동방교회가 서방교회가 나뉘었잖아요. 동서방교회를 하나로 그냥 합치겠다. 로마 카톨릭으로 합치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거 이제 아닌 밤중에 홍두깨죠. 어쨌든 이것만 된다고 하면은 역대 교황의 숙원 사업이 이거거든요. 그걸 마치 자기들의 활약으로 성취한다 아, 생각을 하니까 이들은 막 심장이 콩닥콩닥 하는 거죠. 만약 그렇게만 된다고 하면 이 자라 항구, 항구 약탈한 거 이거는 뭐 당연히, 또 파문된 거 당연히 다 없던 걸로 교황이 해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교황은 이제 이 황당한 제안을 듣고서 당연히 거부했죠. 그렇게 될 리도 없고, 하지만 십자군 측은 승낙을 합니다. 그리고 베네치아 역시 환영을 하죠. 왜냐? 이 콘스탄티노플, 비잔틴 제국이 당시 동지중해에서 해상무역을 하던 베네치아에서는 강력한 경쟁자였거든요. 그러니까 경쟁자를 제압하는 그런 의미에서 당연히 에, 빙고하면서 환영을 하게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천이백삼 년 사월 자라 항구를 출발해서, 어, 콘스탄티노플로 가죠. 그리고 거기까지 찾아왔던 황태자는 알렉시우스 사 세로 어, 추대를 하게 됩니다. 자, 당시 비잔틴 제국의 상황은 어땠는가? 자, 콤네노스 왕조가 백 년간 이어지면서 거의 제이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었죠. 알렉시우스 일 세, 그리고 요하네스 이 세, 그리고 마누엘 일 세, 그리고 알렉시우스 이 세, 이렇게 이어지는 요 콤네누스 왕조 백 년, 천팔십일 년에서 천백팔십오 년, 거의 일, 이, 삼 차 십자군이 벌어지던 그 언저리 시기입니다. 그 십자군을 이용해서 최대의 그 콩고물을 누가 얻은 것인가? 바로 이 비잔틴 제국이에요. 비잔틴 제국은 십자군 이용해가지고 결국 에, 셀주크 투르크에 잃었던 이 소아시아, 지금 터키죠. 그 지역을 야금야금 다 회복을 한 겁니다. 하지만 알, 마지막 황제인 알렉시우스 이 세가 너무 어렸어요. 어렸어요. 그의 삼촌인 안드로니쿠스 일 세가 어린 조카 알렉시우스 이 세를 죽이고 황위를 찬탈합니다. 근데 이 인물이 어떤 인물인가? 바로 그는 콤네누스 왕조의 중흥 백 년을 고작 일 년 만에 다 말아먹은 <laughs> 폭군 중에 폭군이었다. 그는 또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오른손이 잘리고 눈이 뽑혀가지고 끔찍하게 살해되거든요. 자, 그런 가운데 즉위한 게 누군가? 바로 이 이사키우스 이 세가 즉위하면서 새로운 왕조, 바로 앙겔로스 왕조가 개망을 하게, 하게 되죠. 하지만 그 이사키우스 이 세의 형, 어, 형 알렉시우스 삼 세가 쿠데타를 해서 이사키우스 이 세의 두 눈을 뽑고 감옥에 가두고 그 아들도 그렇게 한 거예요. 이런, 이런 가운데 그 아들, 그 황태자가 지금 십자군에게 에스오에스를 친 상황이다. 자, 알렉시우스 삼 세는 어떻습니까? 십자군이 침공이 오자 잽싸게 보물을 다 챙기고 도망을 갑니다. 자, 하지만 아들 덕에 황위를 되찾은 이사키우스 이 세 어떻습니까? 곧 난관에 봉착하게 됩니다. 왜냐? <laughs> 왜냐? 이 멍청한 아들이 자기도 감당 못할 허풍을 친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아, 이집트 정복을 할 때 군사력을 파견하겠다? 그거 불가능하죠. 군사력 파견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동서방 교회를 통합한다? 그건 더더욱 불가능합니다. 이 동방 사제들이 가만히 안 있죠. 총, 총대주교가 더더욱 불가능하다. 그나마 실현 가능한 건 뭡니까? 그건 이십만 마르크의 돈이에요. 그래서 창고를 딱 열어보니까 앞불사 텅 비어있는 게, 금고가 텅 비어 있었다. <laughs> 자신도 말아먹었지만 형이, 형이 어때요? 비축금을 다 갖고, 아, 튄 상태였다. 자, 이런 가운데 어떻습니까? 십자군은 빚 독촉을 계속 해대고, 황제는 백성들에게 세금을 계속 부과하게 되고, 황실에 있는 보물과 교회 안에 있는 성물들을 막 팔고 팔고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겨우 마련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세금 때문에 시민들의 불만은 폭증하게 되고, 교회는 어때요? 재산이 침해되는 와중에서도 나중에 알게 됩니다. 동서방 교회를 통합한다? 그런 밀약을 듣고서 완전히 완전히 분개하는 뚜껑이 열리는 그런 상황이 된다. 언제 폭동이 일어나도 어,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었다. 자, 그런 가운데 마침내 일이 벌어집니다. 천이백사 년 이월 초 황제의 친위대장인 쿠데타를 일으키고 스스로를 알렉시우스 오 세라고 하면서 즉위하게 되죠. 자, 그는 음, 십자군과 전투를 준비하게 됩니다. 마침내 사월 팔일에서 십이일까지 전투가 벌어지고 여기서 누가 이기는가? <laughs> 십자군들이 이긴다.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운명의 사월 십삼일. 자, 비잔틴 측은요, 이 십자군의 영주 가운데 한 명을 새로운 황제로 옹립할 준비를 마쳤어요. 하지만 십자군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약탈을 해야 돼요. 에, 돈을 하나도 못 받았거든요. 십자군은 약탈에 굶주려 관례대로 삼 일간 약탈을 하게 됩니다. 자, 삼 일간의 이 지옥 같은 약탈이 끝난 이후에 그들은 거의 구십만 마르크에 해당하는 전리품을 약탈하게 된다. 와우, 팔만 오천 마르크가 비용이었는데 구십만 마르크니까 거의 열 배의 수익을 올린 거죠. 본전을 넘어선 엄청난 큰 대박 수익이었다. 하지만 남은 것은 뭐였는가? 아, 바로 수십만의 시신과 난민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시였습니다. 이렇게 당시 유럽에서 가장 부유하고 유서 깊은 황제의 도시 콘스탄티노플은 그렇게 몰락하고 말죠. 자, 오죽했으면 이백오십 년 후 천사백오십삼 년 오스만 투르크 제국에 의해서 이 콘스탄티노플이 점령되고 약탈됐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그 오스만, 그 이 무슬림들이 이백오십 년 전에 이 십자가를 든 이 기독교 악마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평을 이 비잔틴 백성들이 남겼을 정도로 이 당시 사 차 십자군이 했던 이 약탈은 그야말로 그야말로 참혹했다는 것입니다. 아, 십자군 기사들은요, 이 콘스탄티노플 거리에서 글을 쓰는 흉내를 내면서 비잔틴 사람들을 조롱을 합니다. 이건 뭐냐? 이 비잔틴 사람들이 글 쓰는 데만 골, 골몰해가지고 나약하, 나약하다고 비웃는 일종의 퍼포먼스였어요. 당시 서유럽에서는요, 어, 소수의 지식인들, 성직자들만 글을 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십자군 대부분이 글을 읽을 줄 몰랐다. 반면 이 동로마, 비잔틴은 어때요? 전부 백성들이 이제 글은 다 아는 거예요. 자, 삼백 년 후 십육 세기 잉카 제국을 정복한 피사로도 글을 몰라서 자기 이름을 미리 새겨놓은 금속판으로 서명할 정도였다는 겁니다. 자, 사 차 십자군 결산해 볼까요? 자, 비잔틴 제국은 어떻습니까? 자기 스스로, 스스로 초래한 국가적인 재앙이었다. <laughs> 그쵸? 자기들이 이렇게 이걸 초래한 거죠, 결국은. 십자군 측은 어떻습니까? 추악하기 이를 데 없는 막장 드라마를 펼치게 된 것이다. 자, 베네치아 공화국은 어떻습니까? 이 사 차 십자군의 최대 수혜라고 하면은 이, 사, 이 베네치아 공화국입니다. 이 베네치아 공화국은 이후에 최전성기로 나아갈 발판을 마련한 신의 한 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 아드리아해의 여왕이었는데 이제는 동지중해 전체를 아우르는 이 동지중해의 여왕이 되죠. 이 사 차 십자군은 베네치아 공화국이 이 해상 제국으로 본격적으로 점핑하게 된 그런, 에, 계기가 되었다. 이 엘리코 단돌로는요, 성 소피아 성당 이 층에 묻혔는데 나중에 이슬람에 의해서 파내져서 그 무덤의 표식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자, 당시에 이 베네치아, 베네치아 공화국이 동지중해 전 지역을 이제 석권하면서 곳곳에 세웠던 그 요새들, 자라, 사자 십자군 때 뺏었던 거죠. 그 다음에 라구사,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뭡니까? 여기에 있는 크레타 섬, 그리고 키프로스 섬, 이런 것들을 성지에도 이제 악고, 야파 이런 지역에 다, 심지어 흑해까지 이르는 이 전 지역에, 동지중해 전 지역에 이제 이 베네치아의 상선이 이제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부를 긁어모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서 오늘은 사 차 십자군, 십자군 역사의 가장 최악의 막장 십자군으로 불리는 사 차 십자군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